예배를 위해 조미선 목사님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의 자리인 수요 예배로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죄 많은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지극히 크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머리 숙여 하나님 앞에 나와 지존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오니 우리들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의 삶과 처지가 다르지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주님 안에서 우리는 한 공동체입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수용함으로 하나님 사랑을 이루게 하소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을 더욱 사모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을 닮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 그리스도의 편지를 전하는 교회로서 이 지역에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당회에서부터 유치부까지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각 목장과 기관과 부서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여 모이기를 힘쓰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믿음의 세대들이 되어 우리 교회와 이 나라가 믿음으로 든든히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 수고하시는 모든 지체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살아나가는 복된 믿음의 눈과 삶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인간의 이기적인 욕망과 죄악으로 지구가 병들어 갑니다. 여기저기 자연재해로 많은 사람들의 신음소리가 들립니다. 전쟁으로 연약한 자들이 죽어가며 고통으로 몸부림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겸손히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고 창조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에 평강이 넘치는 세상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께 하나님 아버지의 지혜와 계시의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대언하시는 말씀이 우리 심령에 새겨져 하나님과 친밀함 속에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목사님 언제나 영간의 강건함과 평안함으로 기쁨의 목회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지체 중에 힘들고 아파하는 지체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위로하시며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십구 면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아멘. 어떤 사람이 수도원에 갔답니다. 근데 거기 있던 수도사가 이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필요한 것이 있으면 뭐든 말씀하십시오. 그래서 이 말을 듣고 이 사람이 아, 내가 필요하다고 하면 저 수도사가 내가 요구하는 것들을, 필요한 것들을 뭐든지 다 가져다 주겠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수도사가 이렇게 말해 주었다고 합니다. 필요한 것 없이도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는 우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여러 가지들이 없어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필수와 필요는 전혀 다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육 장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갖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대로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수적인 요소는 사실 몇 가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수많은 필요들을 채우기 위해 내 손에 쥐고 살려고 발버둥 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자족하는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족의 은혜가 내게 있기에 아, 하나님 주신 이것들로 감사하고 찬양하고 기뻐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목표가 거기에 있기는 하지만 문제가 무엇이냐? 필수적인 것만 있어도 자족하는 은혜를 가지고 얼마든지 살 수 있는데 필요한 것들이 많다고 생각하고 그 필요가 채워지지 않아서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염려하고 근심한다는 거죠. 오늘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예고하시고 두 번째로 또다시 수난을 예고하고 계신 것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십육 장에서 첫 번째 수난 예고를 하실 때 제자들의 대표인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했었습니다. 예수님, 그게 대체 무슨 말입니까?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예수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원문에 보면 꾸짖어 가르쳤다라고 돼 있죠. 그리고 오늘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똑같이 이제 나는 팔리게 되고 사람들의 손에 죽게 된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한다 라고 두 번째로 수난을 예고하십니다. 그런데 오늘은 예수님을 붙들고 안 됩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말씀을 하고 있죠. 지난번에 한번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소위 말하는 대로 꾸중 들었으니까 또 예수님께 안 됩니다 이러면 또 꾸중 들을까 봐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속앓이만 하고 근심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너무나 사랑하는 주님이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나 또 나는 이제 죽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니까 분위기가 너무 심각해서 근심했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보통 근심한 게 아니라 매우 근심했다 말씀을 합니다. 제자들이 왜 매우 근심했을까요?
예수님 잡히시면 자기들도 잡혀갈까 봐 근심했을까요? 사실 오늘 말씀을 잘 살펴보면 이상합니다. 예수님께서 물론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 당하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런데 그 말씀만 하셨으면 매우 심히 근심했다는 게 이해가 됩니다. 근데 그 말씀만 하고 끝내신 게 아니라 동시에 제삼 일에 살아나실 것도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이 말씀을 듣고 계셨다면 여러분의 반응은 어떠셨겠습니까? 그냥 매우 근심만 하고 계셨겠습니까? 저 같으면 예수님, 그러면 제삼 일에 살아나는 게 대체 뭡니까? 물어봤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람 살아난 걸 본 적이 없으니까요. 물론 예수님 나사로를 살리시기도 하고 야이로의 딸도 살리시긴 하셨지만 예수님이 돌아가셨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난다고 말씀하시는데 그게 대체 무슨 의미입니까? 제가 못 알아듣겠습니다. 왜 이걸 두 번이나 얘기하십니까? 라고 좀 여쭤볼 만하지 않습니까? 아니면 만약 믿음이 좋다면, 그리고 내가 정말 신뢰하고 사랑하는 주님이니까 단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부활의 능력을 예수님 보여주신다고 하니 뭔지 잘 모르겠지만 기대가 되고 소망이 되고 가슴 뛰고 좀 그런 느낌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냐? 제삼 일에 살아난다고 하셨으니까 제자들과 떨어져 있는 기간이 뭐 그리 긴 게 아닙니다. 삼 일입니다. 또 그렇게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셔서 돌아오시게 되면 지금까지 행하셨던 그 어떤 기적과 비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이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것과 자신이 죽었다 다시 살아나는 것은 차원이 다른 것이기 때문에 놀라운 능력과 영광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죽는다고만 하지 않으셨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난다고 그 말씀을 분명히 해주셨는데 왜 제자들은 매우 근심만 하고 있느냐라는 거죠. 왜 그럴까요? 제자들의 관심은 온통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서 죽임 당하신다라는데 쏠려 있기 때문이죠. 그 뒤에 하신 말씀은 귀에 들어오지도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우 근심하죠. 그러면 왜 제자들의 관심이 예수님 죽임 당하시는 것에만 쏠려 있는가?
자기들이 집과 배와 가족도 다 버리고 예수님 따랐는데 본전 생각나서 그럴까요? 제자들이 예수님 십자가의 길을 갈 때 다 배반하고 도망가고 그랬기 때문에 형편없구나 우리가 생각하게 될 수도 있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제자들이 그냥 그런 수준의 사람들이었다면, 본전 생각날 수준의 사람들이었다면 처음부터 예수님 따라오지도 않았을 겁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중요한 이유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이십이 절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갈릴리에 모일 때에. 갈릴리에 모일 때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수난 예고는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거대한 황제의 도시에서 베드로의 위대한 신앙 고백이 있은 다음에 그 첫 번째 수난 예고를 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저 거대한 황제의 논리, 실제 내 삶을 지금도 좌지우지하는 것 같은 저 황제의 논리, 그 권력과 재력과 능력, 그것을 뛰어넘는 그런 믿음과 신뢰와 사랑이 분명히 확인된 뒤에 행해졌습니다. 그런데 그 반응이 뭐였느냐? 예수님 붙들고 항변하는 것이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과 제자들이 약 삼 년의 기간 동안 쌓여있는 저 황제의 논리도 흔들 수 없는 그 신뢰와 사랑 가운데 수난 예고가 되어졌는데 제자들은 예수님 붙들고 항변했다는 거죠. 즉 예수님이 무슨 얘기하시는지 알아듣고 뜻을 헤아리기는커녕 전혀 알아듣지 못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오늘 여기 갈릴리에 모였을 때 예수님께서 다시 수난과 부활을 예고하십니다. 왜 하필 갈릴리냐는 것이죠. 마태복음이 보여주는 갈릴리는 이렇습니다. 먼저 사 장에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제자들을 처음 만나시고 부르셨던 곳이 바로 갈릴리입니다.
그리고 사장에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예수님께서 공생의 중요한 사역들을 모두 다 행하셨던 곳이 어디냐? 바로 갈릴리라는 거죠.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비할 수 없이 권위 있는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셨던 곳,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복음을 전파하셨던 곳, 백성들의 질고와 아픔을 긍휼히 여기시고 돌보시고 고쳐주시고 싸매주셨던 곳이 바로 갈릴리라는 겁니다. 또 십오 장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히매 고쳐주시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맹인이 눈을 떠서 보게 되고 앉은뱅이가 일어나 걷는 것은 그냥 병자가 치유되었다라는 정도가 아니라 이사야서에 예언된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 즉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드러낸 곳이 갈릴리이고 그것이 곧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갈릴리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면 이렇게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고 아픔도 없는 것을 보여주시고 경험케 하셨던 곳이 바로 갈릴리라는 겁니다. 실제 하나님 나라가 임해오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게 하시고 누리게 하셨던 곳이 바로 갈릴리입니다. 바로 여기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고 부르셨고, 바로 여기 갈릴리에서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파하시고 백성들의 병과 약함을 고치셨고, 바로 여기 갈릴리에서 예언된 말씀 그대로 하나님 나라가 임함을 보이시고 경험케 하시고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은 처음 수난 예고를 하셨을 때 알아듣지 못했던 제자들이 바로 이곳 갈릴리에 모일 때 수난과 부활을 다시 말씀하시고 깨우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한 이유가 드러나게 되죠. 여기 갈릴리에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모든 것을 함께하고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역시 제자들 역시 저 먼 옛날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 갈릴리에서 일어난 어떤 놀라운 사건만 볼 줄 알았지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또 그 일들을 행하시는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경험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여기 갈릴리에서 수난과 부활을 예고하시는 중요한 이유는 예수님이 그렇게 십자가와 부활의 길을 가심으로 온전한 하나님 나라가 너희가 봤던 것처럼 경험했던 것처럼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죠. 그런데 제자들은 그것을 깨달아 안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소경이 눈은 뜨는 사건을 보면서 내게도 저런 일이 일어나겠지 하고 기대하고 소망했다라는 겁니다. 이 갈릴리에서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들이 매번 나타났기 때문에 그런 놀라운 능력이 이제 로마를 뒤집어 엎고 다윗 시대와 같은 왕국을 세울 사건이 이제는 내게 이루어질 것이라 철석같이 믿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곳 갈릴리에서 수난을 말씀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똑같습니다. 아브라함이 백 세에 아들 이삭을 얻은 사건은 오늘 나와 사실 아무런 상관도 없는 일이죠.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사건, 이스라엘 앞에 도도히 흐르던 요단강이 갈라졌던 일, 여리고성을 언약궤만 메고 일곱 바퀴 돌았을 때 무너져 내렸던 일, 다윗이 골리앗을 물맷돌로 쓰러뜨렸던 일, 엘리야에게 까마귀가 먹을 것을 가져다 준 일, 오늘 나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께서 이런 사건을 왜 나한테는 일으켜 주시지 않는가 생각하고 살아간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 성경은 살아있는 말씀이 되지 못하고 아무리 우리의 필요와 문제를 가지고 기도해도 오늘 제자들과 같이 매우 근심할 때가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우리가 또 성경에서 읽고, 왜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을 하는 일들을 말씀을 또 묵상하고, 다윗의 이야기, 엘리야의 이야기, 오늘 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듣는가? 이런 이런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고 깨닫고 알아가야 하는 것이죠. 아, 하나님은 한 개인을 부르시고 그를 믿음 가운데 온전히 세우시는 분이구나. 아, 하나님은 한 개인만 아니라 나라와 민족 가운데 역사하시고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이구나.
아, 하나님은 믿음 가지고 나아가는 자에게 놀랍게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구나. 아, 하나님은 믿음이 낙심되고 지쳐 쓰러지고 죽기를 간구하는 그런 엘리야에게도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고 힘을 내도록 위로하시고 도우시는 분이시구나. 그것을 알고 깨달아 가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것이죠. 이런저런 사건들이 의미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을 일으키시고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의미 있고 필요하고 그 하나님을 그래서 내가 믿는다라는 거죠. 특별히 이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천지창조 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계속해서 이루어 가십니다. 아브라함도 요셉도 다윗도 엘리야도 모두 그 말씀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 만나고 경험한 것이지 어떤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서 그것 때문에 보고 배운 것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마태가 전하고 있는 복음 역시 동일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가? 말씀이 이루어지면서 이루어져 간다는 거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져 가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해 온다는 겁니다. 제자들이 바랬던 것처럼 사람의 생각과 계획과 필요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 이제 잡힌다, 나 이제 죽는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손에 넘겨진다, 죽임을 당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냐? 이미 선지자들을 통해 메시아가 그렇게 수난을 통해 구원을 이루고 하나님 나라 이룰 것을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 그대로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고 그 말씀 그대로 수치와 멸시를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그 말씀 그대로 십자가의 길을 가시고 그 예언된 말씀 그대로 부활하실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 이 두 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분명합니다. 내 뜻과 내 계획과 내 필요 때문에 근심하고 염려하면서 살지 말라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말씀을 이루며 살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더 깊이 알고 풍성히 알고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하면서 때마다 일마다 예수님 내게 경험되게 하시기만을 사람과 사건들 가운데 기다리고 계시고 말씀해 주시고 깨우쳐 주시는 그 예수님 때문에 가슴 뛰고 기대되는 삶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편에서 얘기하자면 예수님 더 알아가기 위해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것을 놓치니까 근심하고 염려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신 그 주님, 내가 어떻게 알아갈 수 있을까? 주님이 빛이라 말씀하셨으니 주님, 내 어둠을 물리쳐 주십시오. 지금 마음이 어둡고 우울하고 낙심되고 근심과 염려가 많습니다. 이 마음 내가 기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으로 바꾸지를 못합니다. 주님의 성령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구하며 빛 되신 주님 경험하기를 사모하고 열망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시대와 세대가 어둡습니다. 나라와 민족이 어둡습니다. 주님, 주님의 빛 되심을 나타내 보여주옵소서 중보하고 기도하며 그 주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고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해야 된다는 거죠. 나는 선한 목자라 하셨는데 그러면 그 선한 목자 되신 주님 내가 어떻게 알아갈까? 내가 주님의 양이 되지 않고 어떻게 알아가겠습니까? 그런데 내 양은 내 말을 듣고 따른다 했으니 아, 내가 한 가지라도 주님의 말씀을 순종해 봐야 되겠다. 오늘 한 가지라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봐야 되겠다. 그리고 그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따라가면서 아, 주님이 참 선한 목자시구나. 이 말씀을 따라 살았더니 이렇게 푸른 초장 맑은 물가가 열려가는구나. 하나님, 제가 이 말씀 따라 준행하겠습니다. 나를 푸른 초장 맑은 물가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선하신 목자 되신 주님 알기를 원합니다. 살아가면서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경험하고 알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오늘 오월의 첫 번째 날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스승이 되어주셨습니다. 이 오월에 내게 믿음을 가르쳐주고 내 신앙을 굳건히 세워주고 지금도 붙들어주는 스승이 있다면 감사하고 마음을 전하고 그러면서 스승 되신 주님을 알아가는 겁니다. 예수님은 부모를 순종하고 받드셨습니다. 십계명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그 율법 때문에 그 강압에 의해서 부모를 공경하는 게 아니라 아, 주님이 순종하여 받드셨지. 그 주님을 나도 내 부모님을 순종하고 받들면서 알아가야지 하면서 이 가정의 달을 우리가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것이 아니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것이 아니면 오늘 제자들처럼 매우 근심하며 살아가는 일이 끊이지 않게 된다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돈 벌고 아이들을 양육하고 또 사람들을 만나고 또 이렇게 나와 예배하는 모든 이유, 주님을 알아가는데 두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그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 예수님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오월 한 달을 우리 앞에 환히 열어주신 것이 놀라운 은총입니다. 새로운 기회와 시간을 우리에게 주셔서 아, 또 이 새로운 한 달 동안 주님을 더 알아갈 수 있겠구나. 주님이 나의 날을 또 새롭게 펼쳐주셨으니 이 날들을 살아가면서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그 주님을 더 알아갈 수 있는 복된 시간들을 주셨구나 하면서 예수님 더 깊고 풍성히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빛 되신 주님, 선한 목자 되신 주님, 스승이시고 친구이신 주님, 하나님 아버지께 죽기까지 순종하셨던 그 주님, 생명까지 나를 위해 다 내어주신 그 사랑의 주님, 죽음도 이기셨기에 세상에 이기지 못할 것이 전혀 없으신 그 능력의 주님으로 인해 내가 그 주님을 알기 때문에, 내가 그 주님과 친밀하기 때문에 더 이상 염려하고 근심할 것 없는, 온전하고 구비하여 부족함 없는 그 하나님 나라 주와 함께 살아가게 하시는 귀한 은총 더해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